회피 전략은 불편한 상황이나 감정을 피하기 위해 사용하는 무의식적 심리 메커니즘입니다. 2023년 한국심리학회 연구에 따르면 성인 78%가 스트레스 상황에서 회피 행동을 보인다고 합니다. 특히 뇌의 편도체가 위협을 감지하면 투쟁 도피 반응을 유발하는데 현대인들은 주로 도피 방식을 선택합니다. 이는 단기적 안정을 주지만 장기적으로 문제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MBTI 유형별로 회피 방식이 현저히 다릅니다. 2024년 서울대 연구에서 내향형 IN 계열은 82%가 정서적 회피를, 외향형 ET 계열은 67%가 행동적 회피를 선택했습니다. 특히 감각형 S는 현실 도피, 직관형 N은 공상에 빠지는 경향이 강합니다. 성격 심리학자 김모 박사는 유형별 차이는 뇌 전두엽 활동 차이에서 비롯된다고 설명합니다. INFP와 ISFJ는 타인의 감정에 민감해 자신의 감정을 억누르는 특징이 있습니다. 2023년 고려대 병원 연구에 따르면 이 유형들은 우울감이 있을 때 3배 더 많이 SNS를 과용하거나 일기를 파기합니다. 정신과 전문의 이모 박사는 감정 처리를 위한 건강한 방법을 찾아야 한다 고 조언하며 예술치료나 상담이 효과적이라고 밝혔습니다. ISTP와 ESTP는 문제를 직접 마주하기보다 물리적 도피를 선택합니다. 한국직업능력연구원 2024년 조사에서 이 유형의 75%가 스트레스 시 게임이나 여행으로 회피한다고 답했습니다. 특히 20대 남성의 경우 평균 2.3시간 per 일 추가 게임을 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심리학자 박모 교수는 도피 행위 자체보다 그 빈도와 강도가 문제라고 지적합니다. INTJ와 INTP는 인간관계 회피율이 가장 높은 유형입니다. 2024년 카카오 데이터 분석에 따르면 이들은 평균 43%의 메시지를 확인만 하고 답장하지 않습니다. 연세대 심리학과 연구에서 이 유형의 뇌를 조사한 결과 사회적 상호작용 시 통증 관련 부위가 활성화되는 특이 반응이 관찰되었습니다. ENTJ와 ESTJ는 실패를 두려워해 시작 자체를 회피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한국경영연구원 2023년 보고서에 의하면 이 유형의 기업인 68%가 완벽하지 않으면 프로젝트를 미루거나 포기합니다. 신경과학 연구에 따르면 이들의 뇌에서는 실패 시나리오가 실제 위협처럼 처리되어 신체적 스트레스 반응을 유발합니다. 2024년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자료에 따르면 한국인의 평균 디지털 회피 시간은 4.2시간 per 일로 5년 전보다 120% 증가했습니다.
특히 MZ세대는 가상세계에서 정체성을 구축하는 경향이 강합니다. 서울대 디지털 문화연구소는 메타버스 이용자의 61%가 현실 문제로 인해 가상 공간을 찾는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회피 행동이 만성화되면 뇌 구조 변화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2023년 분당 서울대 병원 연구에 따르면 장기 회피 성향자의 해마 부피가 15% 감소했으며 우울증 발병률은 3.2배 높았습니다. 2023년 1200명을 추적 조사한 결과 회피 성향이 강한 집단의 승진율이 40% 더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유형별 맞춤형 전략이 필요합니다. 2024년 한국상담심리학회 가이드에 따르면 감정형 INFP인 예술활동이, 행동형 ESTP는 스포츠가 효과적입니다. 인지행동치료 전문가 최모 박사는 2분 법칙, 불편한 감정을 2분만 마주보기를 추천하며 뇌과학 연구에서 이 방법이 편도체 활동을 30% 감소시킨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회피는 성장의 기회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2023년 카이스트 뇌과학 연구팀은 의식적인 회피 대처가 전전두엽 발달을 촉진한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성격 심리학자들은 3R 전략, Recognize 인지, Reflect 성찰, 대응을 제안하며 8주 프로그램 적용 집단이 스트레스 내성에서 70% 향상된 결과를 보였습니다.